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도 합식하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오늘도 예쁜 아이 합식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하고 만나 뵈려고 합니다. 오늘은 지금 제 앞에 나와 있는 요 아이를 합식을 해 볼 건데요. 요 아이의 이름은 록시라는 아이예요. 에케베리아 속 록시라는 아이고요. 신품종으로 나온 지 이제 얼마 안 된 그런 아이인데요. 요렇게 라인도 예쁘고 손톱도 예쁘고 묵으면 달달하고 예쁘게 요렇게 되는 아이인데요. 요런 아이를 이제 한 아이만 요렇게 꽃처럼 키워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예쁜데요. 요렇게 예쁜 아이들은 한 아이만 키워도 예쁘고 이렇게 두 아이를 합식해도 예쁘고 저처럼 요렇게 많은 아이들을 한꺼번에 합식을 해도 꽃다발, 꽃밭처럼 되게 예쁘게 표현하게 연출하면서 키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요, 합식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함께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였답니다. 요즘 저는 이제 하나씩 하나씩 키우는 재미가 있었었는데요. 요즘은 제가 합식을 해서 풍성하게 키우는 그 맛에 조금 빠져 있는 듯해요. 그래서 합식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이러다가 조만간에 합식의 고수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합식하는 영상은 쉬운 듯 하지만 어렵고요. 어려운 듯 하지만 쉬운 그런 작업이거든요. 성취감도 느껴지고 나중에 완성되었을 때 그 만족감이라고 하는 건 정말 큰데요. 그래서 합식의 매력에 있는데요. 오늘 한번 저랑 함께 합식의 고수가 되어보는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흙을 좀 털고 올게요. 일단 흙을 털 건데요. 빠름빠름 영상으로 흙을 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다 털어 왔는데요. 이제 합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합식할 화분은요, 네모난 사각 화분이에요. 요 화분에다가 제가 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제가 특가 세일할 때 구입을 했던 화분인데요. 여기에는 한 13, 4cm 정도 되는 지름이 되는 화분이에요. 여기에 제가 일단은 다섯 아이를 제가 가져왔는데 모자라면 조금 더 넣고 더 털어오면 되니까요. 일단은 다섯 아이를 제가 넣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망사랑 이렇게 깔망과 망사를 이렇게 깔고요. 그 다음에 굵은 마사를 먼저 넣습니다. 마사는 얼마나 넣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밑에 깔망이 안 보일 정도로만 깔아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흙이 새어나가지를 않아요. 깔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깔아주세요. 그 다음에 제가 배합한 흙인데요. 지난번 영상에 제가 배합한 흙 알려드렸거든요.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자의 환경에 맞게 배합하는 흙을 사용하시면 돼요. 아파트 베란다 안에서 사용하시면은 마사의 비율을 높이시면 되고요. 노숙을 많이 하신다 그러면 배양토의 비율을 높이시면 되겠죠. 넣고요. 동그란 원형 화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모아서 동그란 수형으로 이렇게 키우면 예쁜데요. 이렇게 네모난 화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수형으로 분갈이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아이를 어떻게 심어야 될지를 먼저 한번 이렇게 놓고서는 한번 구성을 좀 해볼게요. 어떻게 놓고 심어야지 예쁜 모양으로 나올까? 일단 이렇게 놓고서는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구도를 잡아볼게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이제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면 꽃처럼 들어가면 예쁘겠죠. 근데 이렇게 했을 경우 이제 이게 동그란 화분이 아니기 때문에 모양이 수형이 예쁘게 안 나와요. 그죠? 모양이 수형이 이렇게 예쁘게 안 나오죠. 요게 이제 요렇게 될 경우에는요. 그러면은 이제 동그란 모양으로 심기는 조금 어려울 듯 해요. 그럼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네모난 화분일 경우에는 사각 화분은 그냥 이렇게 심는 것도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오늘은 그럼 그냥 이렇게 4개만 이렇게 심도록 하겠습니다요. 자, 그러면 다시 빼고요. 오늘은 이렇게 4개만 심어 보도록 할게요. 동그란 화분에 원형으로 심을 경우에는 가운데로 완전히 뽕긋하게 올렸는데요. 오늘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화분의 모양에 따라서 심는 방법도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얘 같은 경우에는 뿌리에 물기도 많이 있었을 뿐더러 그렇게 심기가 어려우니까요. 그냥 이렇게 가운데를 파서 심는 방법으로 심을게요.
화분의 모양, 크기, 다육이의 형태에 따라서 심는 방법이 다 달라요. 오늘은 이렇게 파서 얘를 심는 <laughs> 오늘은 그렇게 심을 거예요. 그러니까 합식도요, 여러 번 해보면 그 노하우가 축적이 되는 것 같아요. 노하우가 축적이 되는 것 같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분갈이를 하면서 흙을 이렇게 반드시 채워 넣어서 뿌리를 미리미리 잘 심어주세요. 나중에 심으려고 하면은 그거는 조금 작업이 어렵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수저 뒷면, 이렇게 수저 뒷면을 이용해서 아예 처음부터 흙을 채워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파서 집어넣어요. 왜냐면 뿌리가 이렇게 젖어 있어서요. 잡아서 쿡 찔러 넣을 수가 없답니다. 오늘은 어떤 다육이를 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심는 방법도 조금씩 조금씩 다 달라요. 그리고 살짝 이렇게 들어서 처음부터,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처음부터 흙을 이렇게 채워 넣어줍니다. 핀셋 뒷면, 숟가락 뒷면 상관없겠죠. 저는 핀셋 뒷면으로 할 때도 있고 숟가락 뒷면으로 할 때도 있고. <laughs> 고수는 연장을 탓하지 않아요. 그래서 잡히는 대로 핀셋 뒷면으로도 해도 되고 손에 잡히는 대로 핀셋 뒷면으로 해도 되고, 일단은 뿌리를 잘 심어주는 게 분갈이의 팁이죠. 일단은 뿌리를 잘 심어야 돼요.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여기에다 하나 더 심을게요. 덜 들어갔다 싶으면은 핀셋을 이용해서 조금 더 이렇게 집어 넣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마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분갈이를 하다 보면은 마사가 흙이 막 옆으로 새어나가고 막 그러죠. 그래서 흙놀이 하면서 흙이 <laughs> 사방 난장판이 되죠. 그래도 다 한 다음에 주변 정리를 또 잘 쓸어내고 정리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잡고요. 움직이지 않도록 살짝만 잡아주면 되고요. 장갑 낀 손으로 하는 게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맨손으로 하게 되면은 손톱을 자꾸 건드리게 되잖아요. 손톱이 생명인데, 그죠? 그래서 이렇게 꾹꾹 고정이 되게 저는 굵은 마사 사용했어요. 굵은 마사를 사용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놓으면 움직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얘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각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원형분 같은 경우에는 동그란 꽃다발 수형으로 이쁘게 뽕긋하게 심으면 되는데, 사각분은 조금 이렇게 심는 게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화분의 형태에 따라서, 그리고 다육이의 모양에 따라서 분갈이 하는 방법들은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요. 여러 번 하다 보면 이제 그런 것들도 터득을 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다육이 합식은 어렵지 않아요. 오늘은 이제 사각분에 심어서 가운데 부분이 조금 빽빽한 맛은 없이 조금 여유가 좀 있죠. 공간이 있죠. 화분도 씻어주고, 저는 화분을 좀 씻어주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화분도 좀 씻어주고, 여기 중간에 껴있는 마사나 이런 것들도 좀 얼굴도 좀 세수를 좀 시켜 주는 의미에서, 뿌리 활착이 또 제일 중요하니까요. 뿌리 활착을 위해서 물 스프레이 조금 해줬고요. 중간중간에 마사 껴있나 이제 물 뽕뽕이 하면서 확인하고요. 얼굴에 혹시라도 돌멩이가 껴있는지 흙이 껴있는지 확인하면서 이렇게 물뽕뽕이를 좀 해줍니다.
그래서 마사랑 흙이랑 다 털어내주면 좋겠죠? 그래서 아이를 세수를 시켜주면 얼굴이 반질반질 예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다 마쳤습니다. 자, 분갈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좀 볼까요? 요렇게 네모난 사각 화분에, 정사각형 사각 화분에 이렇게 네 아이를 이렇게 심었고요. 이 아이 이름은 록시고요. 예쁘게 더 달달달, 더 작게 달달하게 젤리처럼 묵어지면은 너무 예쁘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록시라는 아이를 분갈이를 했습니다. 합식하는 영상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했습니다. 화분의 모양이나 다육이의 모양에 따라서 합식하는 방법은 조금씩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여러 번 합식을 하다 보면 어느새 합식의 달인이 고수가 되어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합식하여서 예쁜 다육이 꽃을 풍성하게 키워보시는 재미를 느껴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 예쁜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